일단은 <coughs> 오늘은 손님이 이렇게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할 건데, 이렇게 부착을 해가지고, 요게 원래는 이제 주문해가지고 요거 하신 지가 좀 오래됐는데, 제가 약간 이제 병원에 입원하는 바람에 조금 늦었습니다. 사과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픽카드 세로로 부탁드려요. 세로로 부탁드려요. 기존 쿨러 3개 색상 화이트가, 요 3개, 요 3개의 쿨러가 잘 안 나온대요. 그래서 요거를 바닥에 설치하고 새 쿨러, 그냥 끊어, 안 나오면 그냥 끊어달래. 그리고 수냉 쿨러는 중간 칸에 달아주세요. 새로 구매한 수냉 쿨러는 중간 칸에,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이거 손님하고 얘기 한번 해봐야겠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예, 핑크색이에요. 요거 말고 또 하나 더 있는데, 요거 말고 다른 분이 또 이제 요청하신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제가 한번 보고 갈 건데, 요거는 손님이 수냉 쿨러 요걸로 주문하셨는데, 요 수냉 쿨러는 원래는 이제 옆에다가 넣기를 원하셨는데, 제가 옆에 놓으면 별로 안 이쁘고 상단에 넣어야 이쁘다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아마 상단에 넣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무튼 핑크색, 요 케이스는 H가 아니라 HYT, 예, 거기에 Y70이라는 스트로베리 케이스입니다. 예, 이쁘죠? 그래서 일단 요거 조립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렇게 해서 요거는, 예, 손님이, 예, 이렇게 해달라고 하셔서 그래픽카드 세로로 부탁드려요. 쿨러 3개 색상 화이트가 잘 안 나옵니다. 기존 거 원래 쿨러가 문제가 좀 있었구나. 아래에 설치해 주세요. 이게 색상이 잘 안 맞아요. 보면은. 색상이 제가 핑크색으로 했는데 핑크색이 잘 안 나오고 오렌지 색깔로 나옵니다. 이게 색상이 잘 안 나오네요. 근데 요 쿨러는 다 새 거고, 새 거로 제가 다 구성을 했기 때문에 요 색상은 잘 나오는데, 기존에 있던 케이스 있는 거를 뺐거든요. 빼가지고 요 쿨러 2개, 3개를 설치했는데, 하나가 또 이게 지금 RGB 5V 연결하려면 그 C6S가 아니라 C6M인데, 그 쿨러를 빼고, 이거 다 C6S로 해가지고 5V RGB 연결해서 전체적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책이 안 나와 그냥 끊어주세요. 선 끊을 수가 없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이거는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새로 구매한 수냉 쿨러는 중간 칸 여기다 원래 달아달라고 했는데 제가 싫다고 했습니다. <laughs> 제가 싫다고 그랬어요. 싫어요. 그냥 여기 상단에 다시는 게 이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요거 원래 제가 알기로는 요거 이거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돌아가나 원래 이게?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요게 원래 안 돌아갔나? 안 돌아가네요. 뭐 이렇게 써도 되죠 뭐. 그래서 요거는 일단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요건 MSI 박격포기 때문에 미스틱 라이트로 RGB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하나 더 있어요. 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이거 손님이 이제 부품이나 이런 거는 거의 다 한 50% 정도 사오셨어요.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X8702 갓라이크, 요게 보드만 200만원인가? 보드만 200만원이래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알리가 아니라 뭐 직구 뉴에그? 뉴에그인가 거기서 직구로 사셨대요. 그래서 이게 정상적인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상 없겠죠? 아무튼 그리고 파노라마 360, 예, 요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샌드위치로 할 거라서 SSD는 2테라 2개, p51, p51 2테라, 그리고 G스킬로 할 거예요. G스킬? 아닌가? 커세어인가? 램을 2개 가져오셨는데 아마 제 생각인데 커세어로 할까? 커세어로 할까? 좀 고민 중이에요. 이게 풀 뱅크고 요거는 2개 들어있는데 풀 뱅크 먼저 해보고 그냥 부팅되면 쓰고 안 되면 G스킬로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손님하고 얘기는 다 됐고, 그리고 9950X3D 요거, 그리고 5090이에요. 5090 슈프림, 요거도 가지고 오셨고, 1600W 요거 하셨고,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유니팬 wireless, 이게 팬이 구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팬을 구성을 어떻게 할 거냐면, 전면에는 LCD 창, 전면에 LCD 3개 들어가고, 이게 앞에 프론트 패널 제가 따로 주문했거든요. 케이스를 소개 안 했구나. 케이스는 51D 다이나믹 에보 엑스라지 블랙이고요. 저건 이제 전면에 아무래도 프론트 키트이 따로 판매하기 때문에 저게 한 3만원 정도 하거든요. 프론트 키트을 넣고 전면에는 유니팬 TL wireless LCD 2개, 그러니까 앞에 전면에 3개 놓고 그 다음에 후면에 2개, 그러니까 팬이 하나가 남겠죠. 후면에는 2개만 쓸 거고, 그리고 요 TL wireless 120은 상단, 수냉쿨러 상단에다가 놓을 겁니다. 예, 상단에다 2개 놓는데, 요거는 이제 아무튼 샌드위치로 해서 구성을 해가지고 할 겁니다. 뭐 샌드위치가 근데 사실 효과가 있진 않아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뭐 괜히 팬만 더 늘려가지고 비용만 더 나오지 사실 안 하는 게 좋은데, 아무튼 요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원래는 이제 이거를 LCD 바닥에는 원래 LCD를 안 놓으려고 했는데 재고가 없어요. 일반 wireless 120 reverse가 없어서 그냥 제가 LCD 그냥 LC, 그러니까 wireless 120 금액을 저한테 결제를 하셨는데 제가 그냥 LCD로 해드렸어요. 재고가 없는데 언제까지 기다려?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바닥에 LCD로 하고 옆면에 사이드에 흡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해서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구성이에요. 이런 거는 공인비가 상당히 셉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고 일단은 조립을 해보고 다 조립된 다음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상단에는 샌드위치로 제가 손님이 원하셔가지고 샌드위치로 해드리는데 요 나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33mm 짜리거든요. 330짜리. 근데 이게 이 일반 수냉 쿨러에는 요 나사가 짧아요. 그래서 요거를 따로 주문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그 EMTEC INC에 보면 이게 알리나 요런 것들은 알리에서 시켜도 되는데 알리 거는 얇아. 알리 거는 얇은데 요거는 조금 두껍습니다. 보면은 여기 대가리가 요 대가리가 조금 두꺼워요. 그래서 요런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딱 걸리거든요. 근데 이거 와셔를, 원래는 이제 와셔를 해서 하는 게 좋은데 와셔를 하면 이게 또 이게 안 돼요. 여기 이제 두께가 이게 간단간단 맞아가지고 와셔로 하면 좋은데 와셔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EMTEC INC에 주문하시면 돼요. 네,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조립이 다 됐습니다. 요거는 거의 뭐 조립대행이라고 봐야죠. 뭐 손님이 부품을 거의 다 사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쿨러를 근데 이게 부품이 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요게 요건 뉴에그? 아무튼 해외에서 물건 놓은 녀석이고, 그리고 뭐 CPU는 정품 사신 것 같고, 뭐 아무튼 그래요. 막 이거저거 섞여 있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완성은 다 됐습니다. 슈프림 5090 슈프림이고요. 예. 전체적인 시스템 글쎄요, 한 1000만원 넘죠. 예, 1000만원 넘어요. 한 1100에서 1200까지도 볼 수 있는, 조립비도 조금 받았고 제가. 그래서 아무튼 요게 이제 문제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문제로서는 이제 USB가 모자라다는 점. 이거 아무리 뭐 보드가 200만원짜리 갓라이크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USB 2.0이 두 개밖에 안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NZXT 허브가 필요한데 NZXT 허브가 지금 재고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 아무튼 참고하시고, TRYX 요것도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예. USB로 꽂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꽂았는데 인식이 잘 안 돼요. 아무튼 뭐 그렇고, 뭐 아무튼 그리고 이제 요 리안리도 세팅을 제가 했는데 요게 리안리 프로그램 커넥트 3가 됐다 안 됐다 해요. 뭐 그러한 문제가 좀 있습니다. 몇몇 문제가 사소하지만 사소하지 않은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예, 보시면 요 리안리 여기 앞에 LCD 창, LCD 요 뒤에도 있고 요 전면에도 사실 있거든요. 전면에는 잘 안 보일 텐데 사실 전면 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손님이 뭐 해달라고 했으니까 내가 뺐나? LCD 창을, 아, LCD 창 있구나. 이게 또 이건 또 나오네. 지 맘대로요 이게. 리안리 요게 지금 바닥에도 원래 LCD 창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USB를 뺐기 때문에 작동은 안 합니다. 그냥 이게 재고가 리버스 버전이 재고가 없어서 그냥 LCD로 해드린 거라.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출고하면 될 것 같아요. 손님한테도 말하고 말씀드리고 NZXT 허브를 해외 배송으로 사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오면은 다시 오시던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요거 뭐 이상 없이 잘 쓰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뭐 거의 뭐 1,000만원, 1,200만원 가까이 되는 뭐 컴퓨터이기 때문에 아무튼 뭐 요분도 아마 POE 하시는 분인가? Path of Exile, 요즘 Path of Exile 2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가지고 아무튼 뭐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테스트하고 있고 뭐 온도나 이런 거는 뭐 73도? 100% 지금 시네매치 돌렸을 때 온도도 착하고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TRIX도 이게 잘 안 되는데 요것도 아마 USB NZXT 허브 오면 다시 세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제가 13,000원짜리 그냥 싼 거 시중에 그냥 2.0짜리 그냥 13,000원짜리 있거든요. 그거로 연결했는데 잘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뭐 컴퓨터 쓰거나 이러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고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거는 예, 출고. 그리고 손님이 이제 요거를 어떻게 해달라고 했냐면 사실 이제 요런 식으로 해달라고, 요런 식으로 해달라고 하셨어요. 이게 지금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뭐 흡기, 배기 막 이렇게 써주셨는데 이게 다 틀리게 <laughs> 쿨러 이게 방향을 틀리게 작성해 주셔가지고 제가 알아서 그냥 잘 해드렸어요. 흡기, 뭐 리버스 막 이렇게 엉망으로 돼 있는데 잘 모르셔가지고 아마 헷갈리실 거예요. 제가 다 알아서 여기는 흡기, 여기 흡기, 여기 흡기, 배기, 배기 시스템으로 잘 해드렸으니까 뭐 대충 막 짜오셔도 제가 손님이 몰라 손님이 이렇게 원하셨나? 나는 건 아니고, 예, 그건 아니고 제가 다시 확인해 보니까 손님이 흡기 배기를 잘못 쓰셨는데 제가 맞게끔 다 수정해 드렸어요. 앞에는 흡기, 옆면도 흡기, 다 이거 리버스예요. 리버스. 요것도 리버스. 바닥 흡기, 뒷면에는 이제 배기.
그리고 상단에도 배기, 이런 시스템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가게 해드렸으니까. 그리고 이건 에보 RGB X 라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쿨러는 뒤에 두 개가 들어가요. 요게 뒤에 두 개 들어가는 게 컴팩트, 리안리 비전 컴팩트도 뒤에 두 개가 들어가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거는 일단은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 요거 리안리 커넥터가 이게 얘가 프로그램을 좀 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왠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됐다 안 됐다 해요. 지금 이게 또 보면 여기 칸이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여기 칸이 생겨야 칸이 없어졌어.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요거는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